고향을 향한 그리움, 조선을 향한 여정의 시작. 하느님께서 우리를 무사하게 지켜주시리라 희망하고 있습니다. 천팔백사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마닐라에서 르그레주아 신부님께 보낸 김대건 신학생의 첫 번째 편지입니다. 이 서한에서 우리가 새겨야 할 영성은 하느님께서 우리를 무사하게 지켜주시리라는 희망입니다. 예수 마리아 요셉, 존경하올 르그레주아 신부님께. 지극히 공경하올 신부님, 조선으로 출발하게 되니 이 기회에 잠시 틈을 내어 신부님께 짤막한 편지를 올립니다. 신부님과 헤어진 지도 벌써 많은 날이 지났습니다. 이월 십육 일쯤 리브아 대표 신부님께서 메스트르 신부님이 저를 데리고 조선으로 가도록 배정하셨습니다. 이 여행이 비록 험난한 줄 압니다만 하느님께서 우리를 무사하게 지켜주시리라 희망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프랑스 군함을 타고 갑니다. 이 군함은 프랑스의 루이 필리스 왕이 중국에 파견한 사절 장신이 씨를 마카오에 태워다 준 군함입니다. 우리는 마카오를 떠난 후 하느님의 보호로 순조롭게 항해하여 마닐라에 입항하였고 여기서 여행이 필요한 물건들을 장만해서 이월 말쯤 출발할 예정입니다. 신부님, 내내 평안하시기를 빕니다. 이곳 신부님들과 우리도 모두 건강히 잘 있습니다. 최양업 토마스는 지금 혼자 남아 있습니다. 이 글을 마치면서 스승님께 기도 중에 저를 기억해 주시기를 청하며 저도 신부님을 위하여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공경하올 스승님께 부당한 아들 김해 김안드레아가 올립니다. 첫 번째 편지 마닐라에서 천팔백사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.